자, 시청자님들 안녕하세요. 오늘도 바다로간배스 최재형입니다. 오늘은 강릉권에서는 시즌 처음으로 에깅을 한번 나와봤습니다. 근래에 이제 무늬 오징어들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하네요. 또 새로운 로드를 하나 들고 왔습니다. 에깅 rod. Rod 소개를 또 좀 해드리고 시작해 보겠습니다. 요번에 소개해드릴 로드는 빅소드N 에깅 E four 버전 투 팔오이 엠 로드입니다. 에깅 되고요. 이것도 뭐 사십 톤 이상, 고탄성 카본 구십구 퍼센트, 어, 팔 점 오 피트, 길이는 약 이 점 육 미터 정도 되고 무게가 백이 그램이네요. 근래 제가 제이에스컴퍼니에서 유튜브 서바이벌 진행하고 있는데 뭐 이 라운드까지 올라가서 이제 또 새로 추가로 지급받은 로드입니다. 에깅 시즌이 다가오니까 그거 대비해서 에깅 로드로 또 하나 지원을 받았습니다. 그래핀 소재 적용해서 로드가 상당히 가볍고 강도가 상당히 좋아졌고요. 가이드는 후지 티타늄 가이드, 가이드 링은 어, 에스아이씨 가이드, 가이드 링이 적용이 됐네요. 기본적으로 뭐 제이에스 컴퍼니에서 나오는 로드는 하드 케이스가 같이 포함이 돼서 나오기 때문에 뭐 그런 좋은 점도 있고요. 바트대하고 초리대하고 wrapping 방법이 달라서 그런지 무늬가 다릅니다. <laughs> 약간 투톤 느낌이에요. 상당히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. 좋은 로드를 또 지급받았으니까 열심히 에깅을 해서 올 시즌 가을에 좋은 조과 소식들 좀 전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제 중요한 것은 제가 이 로드를 얼마만큼 소화를 할 수 있는지, <laughs> 낚시를 하면서 로드에 저를 맞추던가 로드가 저를 맞춰줘야겠죠. 지난번 제주도에서는 오월 달에 이 킬로그램급까지 해서 사이즈 좋은 무늬들을 뭐 많이 만나고 왔는데, 강릉권에서는 이제 올 시즌 첫 에깅입니다. 가볍게 몸도 풀고 로드도 조금 맞춰, 손에 맞춰 봐야 되고, 또 올 시즌은 일찍 좀 에깅을 시작하네요. 칠월 십일 수요일 현지 시간 저녁 여섯 시입니다. 물때는 지금 현재 간조 타임이에요. 여섯 시. <laughs> 물때가 조금 아쉽긴 한데 이왕이면 뭐 들물이나 만조 타임이면 좋지 않았을까 싶은데, 지금 뭐 아직까지는 이 로드가 상당히 어색해요. 사용 장비 로드는 빅소드N 에깅 팔오이 미디움 로드고요. 릴은 이천 번 스피닝, 원줄 합사 영 점 팔오, 쇼크리더는 십 파운드 나일론줄 맸고요. 에기는 요거 프로 헌터 코리아에서 요번에 한국 시장에 진입한 에기 삼 호 노멀 에기입니다. 땀이 줄줄줄 나는데 뭐지? 뭐야 이거? 이거 오징어는 아니고, 오징어는 아니고 뭐 고기인데, 와, 뭐 광어야. 야, 환장하겠다. 야, 프로 헌터 에기 <laughs> 첫 수가 에기대로 광어예요. 우와, 우와. <laughs> 야, 이게 뭔가요? 자, 올 시즌 에깅 때 첫 수는 광어입니다. 광어. 광어도 야, 이거 사이즈 괜찮아. <laughs> 삼 자는 되겠다, 야. 자, 광어도 좋아하는 프로 헌터 에기. 요거는 뭐 방생, 방생하겠습니다. 어이구, 어이구. 어우, 어이구, 어이구야. 에기를 먹으려고 덤비다가 옆에 껴서 올라오긴 했는데 저 밑에 떨어져 있어. 저거 가서 방생해 줘야 될 것 같아. 또 낚시하다 보면 에기에 뭐 광어도 덤비고 우럭도 덤비고 막 오징어도 덤비고 합니다만, 광어 저 씨, 떨어져 갖고 저기 꼈는데 물 들어오면 뭐 나갈 수는 있을 것 같은데. 아이 참, 물색 좋네요. 좀 전에 떨어진 광어는 잘 건져가지고 다시 바다에 방생했습니다. <laughs> 힘들다 힘들어. 아, 저 앞쪽에 지금 뭐 볼링이 들어오는데 오늘 또 서프대 또 안 가져오고 메탈도 지금 차에 놔두고 왔는데 앞쪽에 지금 볼링이 들어오네요. 에깅 시즌 뭐 지금은 뭐 칠월 오늘 십 일 아직 조금 이르지만 가을 시즌에 에깅 할 때는 메탈도 작은 거 하나씩 가지고 다닐만 합니다. 그래서 갑자기 이제 뭐 고등어나 삼치 막 볼링 들어오면 또 메탈도 한번 던져볼 수 있고. <laughs> 앞쪽에 이제 물이 조금 움직이네요. 저녁 타임 좀 기대가 좀 되는데. <laughs> 그래도 지금 시즌에는 뭐 나오면 그래도 웬만큼 뭐 무정도 사이즈 되니까 칠팔백급 또는 뭐 운 좋으면 킬로급까지. 근래 지금 뭐 강릉권에서 나오는 무늬 오징어 사이즈를 보니까 그렇게 크지 않아요. 순놈이 또 별로 없고, 동생들 잡은 거 보면 암놈이 좀 많더라고요. 암놈은 보통 뭐 칠백에서 팔백 그램 정도. 순놈 넘어가야 그래도 웬만큼 한 킬로, 킬로가 좀 넘어가죠. 약간 제주도 스타일, 제주도 산란무늬 하는 스타일, 설렁설렁 액션. 그게 여기 지금 강릉권 동해에서도 좀 먹힐까 싶어서 지금 그렇게 해보고 있어요. 그냥, 그냥 자연스럽게 살랑살랑 액션 주고 막 과격하게 차크리 주거나 이렇지 않습니다. 주로 이제 에깅은 갯바위나 외항권에서 많이 하죠. 그렇다 보니까 좀 아쉬운 게 리어 그립이 통 카본이에요. 네. 소리 들리시나? 통 카본 그립입니다. 그래서 이거 뒤에 지금 뭐 디자인도 상당히 예쁘게 마감 처리가 잘 되었는데, 아, 이거 그냥 갯바위에 이렇게 기대 놓거나 내려놓기 상당히 불편해요. 그리고 밑에가 약간 알루미늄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커팅이 된 거라서 테트라나 갯바위에 잘못 이렇게 눕혀놓으면 굴러갑니다. 굴러가. 이런 부분은 조금 아쉽네요. 카본 그립을 함으로써 이 전체적으로 감도는 좋은데, 아, 좀 이런 갯바위에서 그냥 내려놓기에 상당히 부담스럽다. <laughs> 그냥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로케티어 채비. 뭐 로케티어 채비 하면 뭐 에기의 종류와 상관없이 기본적으로 비거리는 상당히 만족스러울 정도로 나옵니다. 이렇게 바람도 안 불고 이런 날씨에는 특히나. 근데 이 프로헌터 에기도 아주 상당히 날렵하게 잘 빠졌어요. 마감도 깔끔하게 잘 돼 있고, 뭐 올 시즌 내내 이제 이 에기를 가지고 제가 프로헌터에서 나오는 에기로 에깅을 계속 진행을 해보면서 반응들을 지켜보겠습니다. 다른 뭐 유명한 브랜드들에 비해서 가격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더 저렴하더라고요. 이제 간조에서 조금 있으면 초저녁 타임 이제 초들물 시작합니다. 그래서 오늘 저녁 때까지 이쪽에서 좀 무늬 오징어 탐사를 좀 해볼 건데, 가능하면 좀 이렇게 낮, 낮 시간대 밝을 때 오징어가 좀 나와줘야 영상에도 좀 담고 하는데 말이죠.
제가 그 제주도에서 에깅을 하면서 느낀 건데, 제주도 같은 경우에는 워낙 그 만조와 간조 수위 차이도 높고 갯바위들이 상당히 잘 발달돼 있는 그런 지형들이 많다 보니까 어 뭐 수심 오십 센티미터 일 미터 정도 될까? 어, 채 뭐 일 점 오 미터 이 정도밖에 안 되는 얕은 수심인데, 거기에서도 무늬 오징어가 키로 이상 무늬 오징어들이 막 두 마리 세 마리씩 다닌단 말이죠. 혹시나 하고 던졌는데, 물론 이제 super shallow 에기로 칠 초 이내에 바닥 찍는 그런 얕은 수심에서 살랑살랑살랑 해가지고 무늬 오징어 사이즈 좋은 녀석들을 막 잡아냈던 기억이 있어요. 아, 그런 걸로 봤을 때 어, 뭐 이런 동해안처럼 조수 간만의 차이가 별로 없는 포인트, 이런 데서 지금 여기 앞에도 보면 수심이 약 한 이 미터, 이 점 오 미터 정도밖에 안 되지만, 뭐 동해권에선 이 정도 수심을 shallow라고 하지만 제주도에서 봤을 때는 아주 좋은 수심이거든요. 항상 물이 고여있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서도 가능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 그런 기존에 예전에는 동해권에서 이제 던, 던지지 않았던 그런 얕은 수심도 한번 공략을 좀 해봐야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super shallow 삼 점 오 호 에기로 아주 얕은 shallow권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. 강릉권, 어, 영동권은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그냥 부담 없이 가볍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칠월 십일 지금 현재 저녁 일곱 시 이십 분, 지금 강릉 수온이 표충 수온이 이십이 점 팔 도, 이십 미터 중층권 수온이 거의 십사 도, 십오 도 나옵니다. 수온이 상당히 좋아요. 무늬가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, 에기도 뭐 수온이 만져보면 아우 좋습니다. 기대가 되네요. 기대가 돼. 오늘도 뭐 예보상으로는 계속 비 소식이었는데 바뀌어요. 뭐 일기예보가 신뢰도 영 점 이 퍼센트 안 될 것 같아요. 비가 와야 오는 거고, 오늘도 뭐 계속 실시간으로 뭐 예보가 바뀌니까 오늘 하루는 일단 비가 안 오는 걸로 돼 있고, 뭐 내일부터는 또 일주일 내내 비 소식인데 또 내일 가봐야 되는 <laughs> 상황이에요. 저희도 이렇게 게릴라성으로 요즘 계속 하늘 보고 있다가 괜찮다 싶으면 나가서 잠깐 던지고 비 오면 철수하는 게릴라성 낚시하고 있습니다.